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에.
HOLIT 홀릿 꼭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오늘은 좀 더 서지의 칼 같은 이 무기를 가져왔는데 바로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현재 첫 번째 스타파워밖에 안 나와있는 상황인데 두 번째 스타파워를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립니다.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 이름은 업그레이드 백업이라는 능력이고 1단계 특수공격 업그레이드가 매치 내내 유지됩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무슨 능력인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를 장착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첫 번째 스타파워가 없기 때문에 적을 못 맞췄을 때 공격이 퍼져나가지 않게 됩니다. 대신에 첫 번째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궁을 써서 하면은 서지가 그 게임 내에서 죽더라도 이 단계가 그대로 게임 끝낼 때까지 유지가 됩니다. 최소. 그래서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은 서지가 이렇게 2단계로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원래 죽으면은 1단계로 다시 초기화가 되는데, 자 보세요. 스타파워가 있으면은 죽고 나서 부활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2단계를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1단계 업그레이드를 해놓기만 하면은 이동속도 빠른 2단계 상태가 계속 게임 끝날 때까지 유지된다는 소리예요. 대신에 이렇게 서지가 3단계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을 때는 죽고 나면은 2단계로 다시 초기화가 되겠죠? 한번 보세요. 자, 부활을 하더라도 스타파워 때문에 1단계가 아닌 2단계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4단계 풀 업그레이드 한 상태에서 죽어도 부활을 하게 되면은 다시 2단계 업그레이드 상태로 돌아옵니다. 자, 대신에 스타파워가 있다고 처음 게임 시작했을 때 바로 2단계 되는 게 아니라 2단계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수동으로 해줘야 됩니다. 궁극기 게이지 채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해놓고 그 이후부터 2단계 단계가 계속 죽을 때마다 유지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는 서지의 이 업그레이드 능력이 브롤볼에서 골을 한 골 넣었을 때 초기화가 되거든요. 근데 골을 넣어도 2단계로 계속 유지가 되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네를 잡고 골을 넣어야 테스트를 할 수가 있는데, 얘들아 좀 가서 몸빵 좀 해봐라. 몸빵, 나 골 좀 넣게. 아, 잠시만. 자, 이거 약간 궁극기는 채워놨고, 자, 지금 한번 골을 넣어볼게요. 원래 골 넣으면은 스코어 초기화 되면서 그 서지 궁극기 초기화 되는데, 오, 2단계로 유지가 됩니다. 야, 이러면은 개사기지. 이러면은 이게 사실 서지가 브롤볼에서 살짝 쓰기가 애매했던 게 골을 넣는 순간 이 업그레이드 단계가 초기화가 됐기 때문에 서지를 쓰기 살짝 부담스러운 맵이었는데, 1단계 업그레이드만 해놓으면은 브롤볼에서도 골이 들어가더라도 게임 내내 이 업그레이드 단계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첫 번째 스타파워가 워낙 좋아가지고 피해주고, 첫 번째 스타파워가 없을 때 과연 서지가 얼마나 좋은 활약을 해줄지는 미지수이지만, 이게 아무래도 처음에 첫 단계 궁 채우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서지가 이동속도도 느리고 사거리도 느리다 보니까. 근데 일단 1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시작을 한다면은 충분히 그러한 점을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좋은 스타파워 능력이 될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대신에 솔로 showdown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죽으면 아예 끝이기 때문에 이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아예 필요가 없겠죠? 자, 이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솔로 showdown에서는 아예 무용지물이지만 듀오 showdown에서는 괜찮게 사용될 것 같은데요. 일단 1단계 업그레이드만 한다면은 죽더라도 팀원이 살아있으면 그 단계 유지가 되니까 일단 처음에 답답한 거를 좀 해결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나는 죽어도 팀원만 살아있으면 돼. 팀원만 제발 시간만 버텨줘, 버텨줘. 오케이, 야, 우리 팀 잘하고 스프라우트. 자, 야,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그렇지. 나 나올 때까지만 버텨, 나올 때까지만. 야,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니? 야, 그거 다 먹었어? <laughs> 자, 일단 부활했어요. 자, 바로 지금 이동 속도가 빠른 2단계 상태가 유지되어 있죠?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도망가지고 이거는 팀원 죽기 때문에 도망가. 자, 그러고 바로 3단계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은 사거리 버프 먹고 시작하죠? 오, 야, 빡세. 야, 너무 아픈데? 오케이, 피 좀 채우고. 자, 대신에 이거 퍼지는 능력이 사라졌기 때문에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플레이해야 돼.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잘한다, 잘한다. 오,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지고, 에, 우리 팀 도와줘, 우리 팀 도와줘. 아우, 야, 잡긴 잡았는데. <laughs> 야, 너무 아프다. 자, 또 죽긴 했는데 팀원만 살아있으면 돼. 팀원만 살아있으면은 이동속도 유지되는데, 야, 뭐하냐. 야, 저 내려가서 <laughs> 피부 좀 먹지 그랬어. 야, 진 14개인데 지금? 뭐 어떻게 이기냐? 일단 부활했고, 자, 가보자. 지금, 자, 내려 찍고, 오케이. 오, 야. 야, 그래도 여러분들 보셨죠? 2단계 상태는 유지가 돼서 계속 부활을 한다는 점. 이거는 인간적으로 못 이기기 때문에 <laughs> 자, 그냥 스타파워 테스트하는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부활을 하는데 업그레이드 단계 또 유지되어 있거든요? 오케이, 2단계. 이러면은 덜 답답해. 이동속도 빠르기 때문에. 야, 근데 야, 저거 어떡하냐. 저거 쟤 어떡하냐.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오우, 야, 데미지 봐. 야, 업그레이드 하고. 오케이. 쏴주고, 쏴주고. 오, 쏴주고, 피해주고. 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그렇지, 피해. 잡아, 잡아. 오케이. 아, <laughs> 아, 지금 잡았는데 까비. 궁까지 써서 피할걸. <laughs> 오케이, 어쨌든 업그레이드 단계 유지된 거 보셨죠? 자, 그럼 브롤볼에서 이 서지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하고 한번 제대로 게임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AI랑 붙는 거긴 하지만, 오케이, 한번 잡았고. 자, 야, 이거 위험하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이러면 이제 죽더라도 무조건 2단계 유지되는 거죠? 야, 근데 뭐야. 야, 우리 팀 셸리 뭐해? 수비 안 하고. 자, 아무튼 골 먹히더라도 이런 식으로 2단계가 유지가 됩니다. 야, 이게 AI라 가지고 난리 났다. <laughs> 오케이. 자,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거 들어가야 된다. 자, 이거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제발.
Nope.
아우. <laughs> 야, 망했네. 아우. 아, 잠시만. 아.
<laughs> 야, 궁도 날렸어. 그냥 궁슛 할걸 이럴 거면. 야, 우리 팀 셸리 너무 못하는데? 그에 비해서? 자, 때려주고, 오케이. 펜이 나이스. 자, 공 가져, 공 가져. 업그레이드 하고. 자, 이제 3단계부터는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서지가 엄청 좋죠? 자, 이거 때려주고, 오케이. 때려주고. 야야야, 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슛, 슛, 슛. 가서 슛, 가서 슛. 골 넣어야지, 골 넣어야지. 아, 야, 궁기 진짜 안 찬다, 근데 확실히. 오, 오케이, 나이스. 야야야, 궁 쓰지 말걸. 아, 들어갈 줄 알았으면 궁 아껴놓을 걸 그랬는데, 그래도 2단계로 바로 시작. 오케이, 또 지금 이게 AI 틱이죠? 오케이. 자, 이거 궁 차놓고 들어가가지고 궁으로 슛! 바로! 나이스! 좋았다. 이번엔 타라궁이 안 당하지. 딱 궁 차놓고 가젯으로 앞서 가서 잡고 궁슛. 너무 좋았죠? 자, 전판에는 듀오 showdown 두 번째 스타파워를 장착하고 게임을 했었다면 이번 판은 첫 번째 스타파워 장착하고 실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본 서버에서 실전입니다. 실전. 자, 일단 이거까지 먹어주고 지금 사람들이랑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천천히 해봅시다. 이거 먹어줘야지. 그치. 야, 이거 어딜 이걸 먹으려고. 야, 근데 궁게이지 안 찼냐? 궁게이지 안 찼고, 자, 일단 첫 번째 스타파워가 있기 때문에 공격 그냥 대충 맞춰도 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맞춰봅시다. 저거. 아우, 안되냐? 자, 퍼지는 걸로 맞춰야 되는데, 아우, 난이 사거리 너무 길어. 자, 일단 빠졌다가 일단 1단계 업그레이드는 했고, 좋아, 좋아, 좋아. 잡자, 잡자. 오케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야, 이거 안 맞았어? 아, 이거 마지막에 잡으려고 쏜 건데 안 죽었고. 자, 피 좀 채워가지고, 안 죽는 게 중요해요. 서지는. 이 뭐야, 두 번째 스타파워가 없으면은 첫 번째 스타파워로는 안 죽는 게 생명이고. 자, 일단 두 명 잡았고, 아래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왜 도는 거야 이거? 아, 뭐 한자 썼는데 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자, 나머지 두 팀 어딨죠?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발견, 발견. 오케이. 야, 스파이크 몇 개냐 저거. 야, 이거 나니 잡을까? 가가지고 잡자. 오케이. <laughs> 여기 어디라고? 자, 한 명 있어. 한 명 여기 있다. 오케이. 때려주고, 궁 채워주고, 이러면 이제 여섯 방향으로 나뉘죠? 자, 도망가도 소용없고, 소용없고, 나뉘니까 잡고. 스파이크 아까 6개였는데? 아, 9개였는데? 조심. 자, 스파이크 조심해야 되는데, 어딨나? 어, 여기 있다. 오, 야, 틱도 9개네? 야, 이거 힘들겠다. 자, 이거는 퍼져나가는 거 이용해가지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잡아야 돼. 피해. 야, 이거 너무 아파요. 맞으면. 궁기 활용해서 괜히 낭비하지 말고 피해주고. 자, 이거 좀만 더 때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거의 다 잡았죠? 자, 야, 우리 틱 좀만 더 어? 야, <laughs> 방금 뭐야? <laughs> 괜히 가젯 써가지고 죽었네?
아니 원래 안 죽을 거였는데 가젯 써가지고 가시 한 방 더 맞았어. 아 이거 뭐야. 우리 틱이 좀 도움이 안 되긴 했어 그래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서지의 두 번째 스타파워 능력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